맹경재TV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복음 영상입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그 사랑과 은혜를 함께 나누실 수 있습니다.
영국의 신고전주의 화가인 존 클리어의 작품 가운데 레이디 고다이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한 여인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말을 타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주인공인 레이디 고다이버는 11세기 영국에 실존했던 인물입니다. 그녀는 많은 토지를 소유하고 있던 영주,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작은 도시의 시장격인 레오프릭 백작의 아내였습니다. 이 여인은 신앙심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벅찬 세금으로 고통받고 있는 농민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남편인 백작의 입장에서는 나라에 바쳐야 하는 할당량이 있기 때문에 과도한 세금을 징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던 고다이버 부인이 용기를 내서 남편에게 세금을 좀 낮추어 달라고 사정했습니다. 사랑하는 부인의 간청을 묵살하기도 어려웠고요. 세금을 내리기도 힘들었던 백작은 부인에게 화를 내면서 만약 당신이 알몸으로 고벤트리 동네의 시장거리를 한 바퀴 돈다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나름대로는 아내의 입을 막아버리려는 절묘한 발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전혀 다르게 전개되었습니다. 남편의 말을 들은 고다이버는 백작 부인이라는 지위와 명예는 아랑곳하지 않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알몸으로 말을 타고 시장거리를 돌았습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에 수치심 따위는 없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마을 사람들은 모두 집에 들어가서 창문에 커튼을 내리고 그녀의 몸을 보지 않았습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다이버가 알몸으로 시장거리를 크게 한 바퀴 돌고 집으로 돌아오자 그녀의 진실한 마음에 감동한 백작은 세금을 크게 낮추고 자기 자신도 독실한 기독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자신의 영지를 자비롭게 다스렸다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는 1678년부터 그녀의 알몸 시위를 재현하는 퍼레이드를 벌이고 있으며 1949년에 그녀의 기마상을 세워서 그 숭고한 사랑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연을 모르고 이 그림을 보면 벌거벗은 여인의 알몸밖에 볼 수 없을 겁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냥 애마 부인이죠. 그러나 그림의 배경을 알고 난 후에 이 그림을 다시 보면 우리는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그림 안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복음을 보게 됩니다. 불쌍한 백성들을 위해 수치심을 벗어버린 고다이버 부인의 긍휼과 희생, 모든 수치심을 무릅쓴 그 놀라운 사랑이야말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기 부인의 모델입니다.
가난한 백성을 향한 백작 부인의 사랑이 백성들을 무거운 세금에서 구제해 주었고 남편인 백작마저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그야말로 꿩 먹고 알 먹은 것이죠. 진실한 사랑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행위도 서슴지 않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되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에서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얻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 12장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면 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버티면 주님으로부터 어떤 은혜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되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명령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민족에게 흘러가는 복의 통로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세 가지 약속을 해주십니다. 첫째, 큰 나라를 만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철저한 씨족사회였던 그 당시에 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손이 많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75세였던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 나이에 자녀가 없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후사를 이을 가망이 없다는 뜻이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큰 나라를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아내 사라의 태를 열어주셔서 아브라함 나이 100세, 사라의 나이 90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을 거쳐 손자인 야곱 때에 이르러 12지파의 기초가 놓아지는 풍성한 자녀의 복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반복해서 큰 나라를 만들어주겠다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비록 430년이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해야 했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떠돌아야 했던 고난의 기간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졌죠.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기초를 놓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한 줄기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심어주셨습니다. 예수를 통해 죄에 빠져있던 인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온 세계에 하나님을 믿는 영적 이스라엘을 건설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는 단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할 예수를 보내어 온 세상 모든 민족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참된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두 번째 약속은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의 이름을 빛나게 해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짐으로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세 번째 약속은 그 자체가 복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게 내가 복이다 이라는 말씀입니다. 더 붙이거나 뺄 것도 없이 아브라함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모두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이런 존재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체가 복입니다. 여러분이 태어난 것이 복이고 살아온 것이 복이고 앞으로 살아갈 모든 인생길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입니다. 인간적인 면에서 보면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씀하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길을 떠난 후에 얼마나 많은 환난을 겪었습니까? 인간적인 판단으로 보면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자기 고향 아버지 집에 머물러 사는 것이 훨씬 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 의미 없는 인생입니다. 우상의 본거지에서 우상을 섬기며 살다가 그냥 죽었겠죠. 하나님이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기에 그의 길이 가시밭길과 같았을지라도 마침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모든 복을 소유하고 그 복을 후세에 전하는 복의 통로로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요즘 정치가 너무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온갖 음모와 술수가 난무하다 보니까 세상이 요지경 같습니다. 이게 추악한 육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받을 복의 통로는 단 한 군데뿐입니다. 많지 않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의 복의 통로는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복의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오히려 더 확실하고 분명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을 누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세 가지의 복을 우리가 모두 누리게 됩니다. 큰 나라, 즉 가문과 기업이 번성하게 됩니다. 이름이 빛나게 됩니다. 복의 근원, 복의 통로가 됩니다. 우리 자체가 말 그대로 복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다른 데 볼 것 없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이러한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